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땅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이 음식을 먹도록 하거라.
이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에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음식을 먹지 않고 함께 믿음을 지키기로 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십 일 동안 채소와 물만 먹었어요. 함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함께 믿음을 지킨 다니엘과 세 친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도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친구들과 함께 믿음을 지켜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